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쯤 됐습니다. 어, 해는 들어왔다가 빠졌다가 뭐 이러고 있네요. 날씨는 푸근합니다. 내일부터 조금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 아, 오늘 이렇게 영상을 담아 보는데요. 요즘 날씨가 이제 한 며칠, 이, 삼 일 조금 푸근했습니다. 어제 물건도 새로 왔고요. 또 멋진 정말 고퀄리티의 화분도 왔습니다. 이렇게 잠깐, 어, 영상에 담아 볼게요. 지금, 어, 좌측에 보이는 게, 아, 지금 속 입장이 정말 그 벨벳, 벨벳 이렇게 느낌이 나는 레드벨벳입니다. 레드벨벳. 어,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요 정도 되고요. 이렇게 레드벨벳 만 원입니다. 레드벨벳. 이렇게 정말 멋지죠? 이렇게, 어, 속 입장이 굉장히 약간 색감이 이렇게 벨벳처럼 약간 진한 뭐, 무슨 색이라고 할까? 진한 자주빛 이렇게 투톤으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칠천 원입니다. 잠시만요. 네, 경운기가 지나갔습니다. <laughs> 경운기가, 아, 경운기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더라고요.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칠천 원입니다. 이두도 있고요. 이렇게 외두도 있고 한데 사이즈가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이렇게 보시면은 뭐 오천 원대, 육천 원대도 있습니다. 오천 원대, 육천 원대 삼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칠에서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꼭 크기를 보시고 층수라든가 이런 걸 확인하셔서 이렇게 꼭 비교해 보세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칠천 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라탐이 있습니다. 아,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라탐 만 원입니다. 이렇게 라탐입니다. 굉장히 순하죠. 웃자람도 없고 병충해에도 강한, 어, 라탐입니다. 나중에 되면 약간의 보라색의 백분을 굉장히 진하게 바릅니다. 약간 분홍빛을 띠는 아이도 있고요. 라탐입니다. 그리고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요렇게, 어, 층수도 많고요. 밥도 많은 플로리디티 이렇게 외두 팔천 원입니다. 플로리디티 팔천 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핑크 크리스탈, 아, 속살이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약간 물은 빠졌는데 이렇게 속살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분작업을 해서, 어, 새로운 거름 흙에다가 심은, 어, 핑크 크리스탈 만 원입니다. 이렇게 점점 핑크색으로 더 진하게 물들 겁니다. 속 입장이 정말 예쁘죠? 그리고 얼굴이 반듯합니다. 얘는 얼굴이 굉장히 반듯한 핑크 크리스탈 만 원입니다.
이거 조금, 어, 가성비가 좋고, 어, 물이 조금 예쁘게 든 아이만 몇 개만 꺼내봤습니다. 오늘 또 화분도 소개를 해드려야 되고 해서요. 이거는 티엠입니다. 티엠은 얼굴이 큽니다. 그 만원짜리보다 얼굴이 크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티엠. 그리고 이렇게 카시오 적금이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카시오 적금 만 원입니다. 이렇게 조금 급하죠. 제가 마음 좀 급하게 영상을 담고 있는데 조금 있으면 재난 문자가 올 겁니다. 그리고 다육이는 지금, 어, 많이 보여드리지 않는 게, 특히 소인재는 당분간 택배 불가입니다. 이번 한 주. 어, 제가 받아놓은 것도 지금 굉장히 꼼꼼하게 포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냉해 입은 그 구독자님들의 사진을 몇 개를 보다 보니까 도저히 못 보낼 것 같네요. 이게 포장을 해서 하루 만에 가면 되는데 그 택배차에서 하루를, 어, 보내고 가기 때문에 춥습니다. 차 안이 춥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잠시, 어, 미루겠습니다. 소인재 복륜금은 택배를 미루고요. 이렇게 소인재 복륜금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그리니가 분지도 잘하고요. 이렇게 분지를 잘하고 있죠. 가격도 착합니다. 가격도 착하고요. 이렇게 화이트 그리니가 육천 원입니다. 요 아이들을 잠시 이제 옆으로 좀 옮기고요. 아, 어제 제가 화분을, 어, 화분을 사러 갔다 왔습니다. 아, 제가 이거를 몇 년 전에 네이버에서 오래된 매니아분들이, 아, 이렇게 요 화분에 키우는 걸 봤습니다. 봤는데 요런 화분이 환분이거든요. 환분인데 요거를 직접 만드는 사장님 댁에서 사온 겁니다. 이제는 거의 만들지 않다고 하네요. 굉장히 고퀄리티입니다. 이게 굉장히 색감을 직접 보면은 반합니다. 아, 제가 팔고 싶지 않을 정도로, 왜냐면 이게 지금 안 만든다고 하시니까 이 발 하나, 이 선 하나도 너무 고퀄리티고요. 이 다리 부분도 그렇고, 아, 이게 환분이라고 적혀 있죠. 환. 이렇게 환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런 화분이, 어, 약간 비슷한 조금 저렴 화분, 화분이 많거든요. 그 저렴 화분하고 직접 보시면 색감이라든가 퀄리티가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 입구 부분도 너무 멋지고요. 여기 지금, 하, 이 백색에 여기 라인도 그렇고요. 하, 정말 예쁩니다. 여기 뭘 심을까? 요 위에도 투톤이고요. 이게 한색이 아닙니다. 굉장히 멋진 색감이고, 요거는 또 요 색감도 굉장히 빛바랜 약간 매끌, 매끌매끌 하거든요. 그리고 과한 광택이 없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멋지죠? 요 화분이 만 원입니다. 애플에 보시면 만 이천 원에 나와 있거든요. 사장님 예전에는 가격이 비쌌다고 하는데 약간 내렸다고 합니다. 어, 제가 직접 가지고 와서 조금 싸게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부분인 것도 있고요. 만 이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름이 팔 나오고요. 높이가 십일 나옵니다.
요렇게 약간 요거는 분홍빛. 와, 정말 예쁩니다. 진짜. 아, 여기에 지금 뭘 하나 심어서 보여드릴 걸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어, 조금 높은 분입니다. 이렇게 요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렇게 발 하나하나에 이렇게 작업이 굉장히 어, 공이 많이 들어간 것 같고요. 아무튼 색감이 직접 보시면은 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약간의 반짝이지만 과하지 않고요. 정말 과하지 않고 고급진 화분, 환분입니다. 환분. 요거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인데 요 안에 분이 흙이 삼백 토라고 하네요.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삼백 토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무, 물을 머금는 삼백 토가 있고 어, 뱉어내는 삼백 토가 있다고 합니다. 얘는 습을 약간 보존도 해주고요. 빨리 날리, 날려주기도 하고 이 삼백 토로 화분 만들기 공정이 쉽지 않다고 하네요. 굉장히 고퀄리티 화분입니다. 요거는 이만 원이고요. 요거는 몇 개 없습니다. 요거는 몇 개가 없고 요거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스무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무 개를 가지고 왔고요. 와, 요거 꼭 사보세요. 정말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그리고 어제 인동분을 또 가지고 왔는데 인동분 구천 원짜리는 어, 없고요. 어, 요게 직사각, 직사각 요게 참, 요 색감이 참 멋집니다. 위에도 멋지고 요 색감이 굉장히 멋지죠. 빈티지하고. 요거는 여섯 개 있습니다. 직사각, 인동분 직사각형은 만 오천 원. 얘는 그 정사각보다는 가볍습니다. 두께가 요렇게 멋지죠. 지금 인동분 너무 물량이 밀려서 많이 밀렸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작은 거 칠천 원짜리 여기 둥근 얘도 안에 폭이 어, 작지 않습니다. 깊이도 있고요. 요거 칠천 원짜리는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칠천 원 있을 때 구매하세요. 이게 품절이 한번 되면은 어, 또 기다려야 되거든요. 기다려야 돼서 이렇게 제가 지금 구천 원짜리도 지금 주문을 많이 받아놨는데 지금 어, 택배를 못 보내고 있습니다. 주문하신 분 조금만 좀 기다려 주세요. 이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예운분, 예운분 안에 있는 흙하고 여기하고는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약간 예운분 약간 붉고요. 얘는 약간 조금 더 이렇게 밝은 삼백 토죠. 예운분하고 비슷한데 굉장히 흙이 좋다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이거는 오래전에 매니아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이 화분을 아실 거라고 하네요. 어, 태경 화분하고 이 화분하고 그냥 원톱을 달렸다고 합니다. 아, 제가 진짜 다 심고 싶을 정도로 품절이 된다고 하니까 조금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예운분, 어, 직사각 요거 만 오천 원.
그리고 만 이천 원짜리 어, 이번에 또 들어왔습니다. 이게 요것도 잠시 없다가 들어왔습니다. 만 이천 원. 요거는 사이즈는 제가 십일에서 십일 나옵니다. 요거는, 요거는 십삼 정도 나오고요. 높이 한 십오 정도, 십삼인가, 아무튼 예운분입니다. 예운분 이렇게 있고, 둥근형도 있고요. 만원. 이렇게 벨형도 있습니다. 이렇게 벨형이 십일 점 오, 구 점 오니까 이렇게 높이를 이렇게 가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어제 요 화분 한 분, 환이분입니다. 환분. 이렇게 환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사장님 성함을 따서 환. 그리고 요거는, 어, 인동분, 이렇게 둥근형, 요거는 칠천 원입니다. 작지 않습니다. 제가 잠시만요. 종이컵을 가지고 와 볼게요. 네, 종이컵을 이렇게 종이컵하고 비교하시면 가장 좋죠. 뭐 지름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종이컵, 종이컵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죠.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요거도 요 한 이분도 종이컵과 비교를 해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종이컵을 가지고 오면서 요 화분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게 이제 비슷하게 만든, 말하자면 짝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그냥 이렇게 저렴이 화분. 이 화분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뭐 사천 원도 받고 삼천 원도 받고, 그런데 이렇게 퀄리티가 완전히 다르죠. 이 입구, 입구랑 안에 흙이랑 이렇게 모든 게 다릅니다. 이렇게 바깥 외형의 다리 모양이랑 다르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다육이를 더 지금 잘 자라고 있고 예쁜 아이도 있는데 지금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지금, 어, 어제 새로운 물건, 그리고 새로 왔지만은 조금 다져야 될, 물 좀 들어야 될 아이들은 오늘, 어, 소개를 못 드렸습니다. 예쁜 아이가 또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좀 풀리면. 아, 레드벨벳도 예쁘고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다 같은 게 아니고요. 꼭 사이즈를, 사이즈가 삼 센티미터도 많더라고요. 삼, 사 센티미터, 칠, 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어메이징 그레이스 칠천 원 짝 묵었습니다. 이렇게 층수도 이렇게 층수도 꼭 보시기 바라고요. 단순 가격 비교가, 비교가 아니라 꼭 이런 걸 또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드벨벳, 그리고 여기 라탐입니다. 라탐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 얘가 칠, 팔 센티미터니까 얘는 한, 한 십이, 삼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지름이. 여기 라탐 만 원입니다. 이렇게 라탐 만 원, 플로리디팁 외두 팔천 원. 이렇게 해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조금 있으면 또 재난 문자가 올 거니까. <laughs> 여기 어, 한엽성록 철화 요거 만 삼천 원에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요거도 굉장히 어, 세월이 많이 필요한 아이입니다. 굉장히 세월이 많이 오랫동안 키운 한엽성록 철화, 가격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약간 햇살이 쫙 비치진 않고 있네요. 그냥 꾸물꾸물합니다. 오늘 낮부터 조금 추워진다고 하는데요. 또 다육이 냉해 조심하시고요. 오늘 보여드린 아이 한 번씩 이렇게 지나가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 이 색감도 와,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예운분은 무난하고 잘 크, 이렇게 잘 크고 예운분도 단, 장점이 많지만은 얘는 진짜 퀄리티가 짱입니다. 짱. 진짜 그냥 이렇게 만들었다 하면 얘는 한번 보세요. 입구부터 라인, 색감, 색감, 다리. 와, 아유. <laughs>